등록 절차 네 가지예요. 공인중개사 시험 붙고선 등록 신청을 해요. 그러면 등록 기준을 심사하고 등록 기준 갖췄으면 등록이 돼요. 그걸 이제 등록이 되었다고 서면으로 통지를 해줘요. 그래서 서면 통지, 등록 통지 같은 말. 등록이 되었다고 서면으로 통지를 해주는 거다. 등록 통지, 서면 통지. 그리고 등록증 교부받고 업무 개시하고. 요 등록증은 중개사무소 등록증이에요. 우리 사업자 등록증도 있죠. 사업자 등록하면 사업자 등록증 주잖아. 그거는 중개사법에서는 안 배워요. 요 등록증은 사업자 등록증이 아니라 중개사무소 등록증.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받고 그리고 이십 일 이내에 관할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은 따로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주겠죠. 관할 세무서에서. 그거는 우리가 안 배운다고. 그거는 사업자 등록하는 거는. 그래서 요 등록증은 사업자 등록증이 아니라 중개사무소 등록증. 그걸 줄여서 우리가 등록증. 제가 등록증 이렇게 말하면 그거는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말하는 거다. 사업자 등록증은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그냥 등록증 그러면 중개사무소 등록증. 절차가 네 가지. 먼저 이제 등록 신청, 공인중개사 그리고 법인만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절차가 두 가지. 지금 공인중개사로 등록 신청하는 거, 이거 끝나면 이제 법인으로 등록 신청하는 거. 누구는 안 된다고? 부칙상 개공은 안 된다고. 그리고 안 되는 사람 한 명 더 있어요. 소공. 소공은 이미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어서 소공인 채로 등록 신청은 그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두 군데 걸치는 거. 이게 양다리 걸치는 거라서 그건 또 안 되게 돼 있어. 여기서는 소공, 등록 신청해서 개공되면 소공, 개공 두 군데에서 일하게 되잖아. 양다리 걸치고. 그건 안 된다. 양다리는 나쁜 거다. 그래서 안 된다. 사무소 그만두면 그냥 공인중개사. 그때는 되는데 소공인 채로 등록 신청은 안 되는 거다. 소공은 제외. 소공은 제외. 나중에 이제 이중소속 그런 거 배우면 이제 돼요. 그래서 요 둘만 되고, 그리고 등록관청 사무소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이고, 공부를 이제 처음 하신 분 때문에 제가 요런 개념을 설명드려요. 법에서 관청 그러면 시군구가 관청이 아니에요. 법에서는 그 단체의 장이 관청이야. 그러니까 시장, 군수, 구청장이 관청이에요. 등록 신청을 받아주니까 등록관청.
서울특별시 관청이 아니에요. 서울특별시장. 강남구 관청이 아니에요. 강남구청장. 국토교통부 관청이 아니라니까 국장. 그 단체의 장이 관청이다. 법에서는. 그리고 이제 주소지가 아니라 사무소 소재지를 찾아가는 거예요. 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 구청장 찾아가서 등록 신청하고 등록 신청 받아주니까 등록관청 되고, 중요한 건 시장. 모든 시장이 다 되질 않아요. 구가 없는 시의 시장만. 시에 구가 있으면 무조건 구청장이 등록관청. 그러니까 군수나 구청장은 모든 군수, 모든 구청장이 등록관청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시장은 모든 시장이 등록관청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모든 시장이 아니라 구가 없는 시의 시장만. 그렇게 되고. 이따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수수료 납부. 수수료를 내야 돼. 우리 시험 볼 때도 수수료 내죠. 등록 신청할 때도 수수료 내야 돼요. 나중에 정리하면 돼. 시험 볼 때도 수수료 내고, 시험 볼 때는 그 수수료 내는 방식까지도 원칙 예외 업무 위탁 거기까지 우리가 했었고, 등록 신청할 때도 수수료 낸다. 자, 이제 몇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 제가 정리해 놓은 게 뭐냐면 거기 오엑스 문제로 정리를 해 놓은 게 있어요. 오엑스 문제로 정리를 해 놓은 게 정리해 놓은 게 하나는 법조문이고 하나는 판례예요.